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문재인 정부의 적폐수사를 하겠다고 발언을 한 것과 관련해서 오늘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 직접 분노를 했다, 사과를 요구한다고 말해서 오늘 하루 종일 청와대와 윤석열 간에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거로 끝나지 않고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민주당도 의원총회를 열고 입에 담지 못한 무슨 술 취한 망나니 같은 소리를 하면서 윤석열을 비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청와대, 문재인 이런 반응은 왜 나온 걸까요? 오늘도 여론조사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방금 전 KBS까지 나왔지만 하나 빼고는 전부 다 윤석열 후보가 크게 이기거나 조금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하나, 이것도 윤석열 후보가 비긴 겁니다. 그런데 이 조사 전국 지표조사인데 이거는 그동안 윤석열 후보가 정말 잘 안 나왔던 조사인데도 비기는 걸로 나왔습니다. 당선 가능성은 윤석열 후보가 훨씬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조원 CNI의 조사가 눈길을 끕니다. 윤석열의 당선 가능성이 50% 마의 벽을 돌파한 겁니다. 어쩌면 청와대는 윤석열 후보가 이제 당선될 것이다, 당선되는 것이 현실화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구속되는 게 아니냐, 이런 극도의 불안감을 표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청와대의 반응은 누가 봐도 좀 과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준석 대표 말처럼 선거에 직접 개입한 겁니다. 지금 이준석 대표가 말한 듯이 만약 윤석열과 대항마가 문재인이라면, 선거에 직접 등판한 거라면 이제 이재명 후보는 아마도 당선이 힘들 겁니다. 아니면 지금 민주당 내부에 여론조사를 많이 돌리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너무 힘들고 불가능하다고 판단해서 이제 문재인 카드까지 써버린 것은 아닌지, 이건 어디까지나 이재명 후보와 문재인 대통령이 서로 조율해서 오늘 계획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일을 벌였다면 이거는 이재명이 이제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서라, 친문들이 지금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다, 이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나선 것은 결국 이재명과 안철수가 윤석열에게 패배하는 그런 결과를 낳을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정권교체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 20%포인트 정도 높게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문재인이 이렇게 대놓고 윤석열과 한판 붙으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그래, 윤석열이 정권교체의 중심이구나. 자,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검찰총장이 윤석열이라는 것 때문에 윤석열이 자유우파 편이 아니다, 저쪽 사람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보수 지지층들은 윤석열로 지금 뭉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친문 일부, 중간층의 일부는 이재명을 지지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동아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완주하겠다, 끝까지 가겠다고 했던 안철수 후보는 쑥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 여론조사를 보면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의 당선을 예상하고 이런 격렬한 반응을 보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청와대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종편의 시사 프로그램은 난리가 났습니다만 방송 중에 청와대 관계자 멘트가 계속 올라옵니다. 문재인 윤석열 인터뷰 확인 후 심각하다 판단했다. 청와대 관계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발표문을 쓰신 것이다. 청와대 관계자, 반론권 행사다. 식물 대통령이나 죽은 듯이 있어야 하나. 또 청와대 관계자, 답을 주면 오늘로서도 그 문제는 깨끗하게 정리하겠다. 또 청와대 관계자, 윤석열 선거전략 차원이면 저열하다, 소신이면 위험하다. 끝없이 떠들고 다닙니다. 그만큼 지금 청와대는 기획적으로 윤석열과 문재인의 이런 갈등 구도를 만든 건지 아니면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야권의 후보를 공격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면에는 민주당의 내부 여론조사, 청와대도 내부 여론조사를 한 거 아닙니까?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윤석열이 대통령 된다, 나 잡아가겠다는 거야 뭐야? 이게 현실화 되느냐입니다. 지금 이제 이 선거는 죽기 살기로 윤석열 대 문재인 구도로 급속히 변하고 있습니다. 내일 TV 토론에서도 아마 이 문제가 가장 뜨거운 이슈로 부각될 겁니다. 어쩌면 민주당에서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이슈를 이 문재인 카드로 없애버리려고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여론조사 오늘 어떤 것들이 나왔을까요? 특히 주목받는 게 조원 CNI 조사입니다. 자, 일요신문에 따르면 조원 CNI의 조사에서 윤석열은 46.0, 이재명은 38.1%를 기록해서 7.9%포인트 차이의 큰 격차를 벌였습니다. 자, 이제 골든 크로스를 이룬 결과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당선 가능성도 윤석열 후보는 50.4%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41.3%, 오차범위 밖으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이제 당 내부 혼란을 봉합하고 지지층이 총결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경우 김혜경 씨 스캔들이 악재로 작용한 데다가 지금 완벽한 당 내부 결집도 힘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조원 CNI가 전국 유권자 1000명을 대상으로 2월 6일, 7일, 8일 사흘 동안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을 조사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조사를 보면 이 지난번 조사에서 초박빙이었던, 그때는 이 이재명과 지지율이 0.1%포인트 차이였습니다. 0.1%포인트. 그런데 이번에는 윤석열이 7.7%포인트 급등했습니다. 반면 이 이재명 후보는 0.3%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격차는 7.9%포인트로 확 늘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이제 상당히 윤석열의 당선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안철수는 내려앉아서 7.1%입니다. 정의당 심상정은 2.9%, 김동연은 0.6%. 자, 아무튼 지금 안철수는 이제 한 자릿수가 고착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15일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까지 사퇴할지가 관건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이 윤석열의 기세는 이제 청와대도 긴장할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면에서 지금 여론조사들이 다 윤석열을 1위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전화면접이냐 ARS냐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전화면접조차도 윤석열이 크게 이기는 조사가 오늘 칸타코리아에 의해서 발표돼서 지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당선 가능성이 이재명은 41.3, 윤석열은 50.4인데 안철수는 2.6%에 그쳤습니다. 심상정은 1.0%, 김동연은 0.8%. 이제 청와대에서는 윤석열이 당선될 거라는 그런 가능성이 크다는 것 때문에 오늘 이 청와대가 이렇게 발작하는 듯이 크게 반응한 게 아닌가. 오늘 민주당도 의원총회를 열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오늘 다른 조사 하나가 또 충격적입니다. 이 칸타코리아인데 이거는 면접입니다. 전화 면접 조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서울경제의뢰로 8, 9일 이틀간 1,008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윤석열은 41.2, 이재명은 31.3, 거의 10%포인트로 크게 이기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안철수는 3.1%포인트 하락해서 8.9%, 한 자릿수입니다. 심상정은 3.9%. 이걸 보면 점점 더 윤석열의 여론조사 평정이 굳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같은 업체 칸타코리아가 나흘 전에 TV조선 조선일보 의뢰로 한 것과 비교하면 윤석열은 무려 6.2%포인트 급등했습니다. 이재명은 0.3%포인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자, 전화면접이든 ARS든 윤석열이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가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 후 구속될까봐 오늘 이렇게 세게 나온 것은 아닐까? 아니면 이재명 후보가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또 다른 작전으로 프레임을 바꾸려는 작전은 아닐까? 그 어떤 경우든 윤석열 대 문재인이 대결로 가면 정권교체 여론의 적자는 윤석열이라는 것을 강하게 인상 지어줌으로써 이번 대선은 윤석열이 크게 이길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이런 가운데 안철수 후보가 어떤 행동을 보일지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